백제시대의 유적부터 근현대 문화까지 오래되고 가치 있는 것들이 가득한 익산. 아마 레트로 중 찐 레트로 여행지가 아닐까 싶은데요. 이번에는 자연과 문화, 역사가 풍부한 익산에 가볼 만한 8곳을 정리했습니다. 2015년 유네스코 세계유산에 등재된 백제역사유적지구는 익산, 공주, 부여를 아우르고 있는데요. 그중 익산은 무왕이 이끈 백제 전성기를 볼 수 있는 곳으로 찬란했던 백제 후기 문화를 만날 수 있습니다. 저는 미륵사지, 왕궁리유적, 그리고 왕릉원을 다녀왔습니다. 먼저 미륵사지는 백제 최대 사찰터로 알려진 곳인데요. 역사책에서 보던 곳을 실물로 보니 감회가 새로웠습니다. 드넓은 들판에 두 개의 커다란 석탑과 터가 생각보다 훨씬 광활하고 웅장했고 미륵산과 어우러진 풍광이 고즈넉하니 둘러보기 좋았습니다. 익산 왕궁리 유적은 이름 그대로 백제 왕궁의 터인데요. 체계적이고 계획적으로 조성된 왕궁의 구조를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안내문을 따라 지금은 사라진 건물을 상상해보고 저 멀리 막힘없이 시원한 풍경을 보며 걷는 게 좋았습니다. 익산 왕릉원은 왕과 왕비의 무덤이 있는 아름답고 고즈넉한 장소인데요. 무덤이라는 사실이 믿겨지지 않을 정도로 밝은 분위기에 오랜 시간 거닐 수 있었습니다. 얼마 전 바티칸 베드로 성당에 갓을 쓴 김대건 신부 성상이 설치됐는데요. 우리나라 최초 사제인 이분을 기념하는 곳이 바로 나바위 성당입니다. 작은 동산에 자리 잡은 이 성당은 서구와 한국식 건축 양식이 조화를 이루고 있는데요. 서양의 적벽돌과 전통 한옥이 너무 절묘하고도 독특했습니다. 가까이 가보니 소박하지만 위용 있는 모습과 고고한 아름다움에 눈을 떼지 못하고 한참을 올려다봤습니다. 단순히 바라보기만 해도 신비롭고 감동적이니 꼭 가보시기 바랍니다. 익산에서 이색적인 산책 코스를 알아보던 중 찾게 된 구룡마을 대나무숲. 알고 보니 한강 이남 최대 대나무 군락지로 유서 깊은 곳이었습니다. 사람이 적고 한산한 편이라서 여유롭게 걷기 좋았는데요. 일상에서 흔히 볼 수 없는 산책길이라 너무 좋았지만 모기가 많으니 가을에는 모기 기피제를 꼭 바르고 가시기 바랍니다. 제가 계절마다 산책하러 가는 용안습지 생태공원은 20만 평이나 되는 대규모 공원입니다. 생태공원답게 자연 그대로의 모습을 최대한 유지해서 매번 다른 꽃과 다양한 수상식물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바람개비 마을도 바로 옆에 있어 함께 돌아보면 좋습니다.
익산 여행했는데 지인한테 보석박물관 안 갔다고 혼나서 다시 익산에 다녀왔습니다. 일단 정말 어디서도 볼 수 없던 세계 광물에 대한 대규모 전시여서 깜짝 놀랐는데요. 전시관을 따라가면 보석에 관한 역사와 과학 지식 등을 알 수 있고 원석도 직접 만져볼 수 있어 좋았습니다. 설립된 지 오래돼 전시 구성이 올드한 면이 있지만 전시 규모가 그 모든 걸 압도해버려서 재밌게 관람했습니다. 근현대의 분위기가 그대로 남아있는 익산문화예술의 거리는 가볍게 둘러보기 좋은데요. 근대 건축부터 어릴 적 보던 오래된 간판들까지 감수성 자극하는 요소들이 많았습니다. 거리를 걷다 보면 비비드한 외관이 눈에 띄는 익산 근대역사관도 있는데 한번 둘러보시길 추천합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기차역 춘포역. 지금은 폐역이 돼서 철길과 다른 시설들은 모두 없애고 역사 건물만이 문화유산으로서 우리 곁에 남아있습니다. 기차가 멈추던 역 뒤편으로 나가보면 그 시대의 그 감성이 그대로 남아있어 레트로 여행하며 둘러보기 좋습니다. 익산 시내에서 조금 떨어진 함라산 아래 규모는 작지만 아름다운 돌담길이 있습니다. 바로 함라마을 돌담길인데요. 흙에 돌이 박혀있는 토석담과 그 위로 쭉 뻗은 나무와 한옥 사이를 걷는 게 운치 있고 좋았습니다. 지금까지 익산 가볼 만한 8곳을 정리했습니다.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궁금한 점은 댓글 남겨주세요.